제주도에 있는 민속자연사 박물관이 전국 341개 공립박물관 중 최초로 누적 관람객 3300만 명을 돌파했다. 제주도민속자연사박물관은 28일 제주도가 1984년 5월 24일 개관한 박물관의 연평균 100만 명에 달하는 관람객이 찾고 있다고 밝혔다. 공립박물관은 국가가 설립한 국립박물관과는 달리 도시군구 등 지방자치단체가 세운 박물관이다. 제주시 1도 2 동삼성로에 있는 민속자연사박물관은 개관 당시 김홍식 명지대 건축대학교 교수가 설계했다. 제주도의 전통민가 양식을 본떠 만든 건물은 구멍이 많은 현무암을 마감재로 쓰는 등 토속성을 살린 게 특징이다. 올해로 개관 3, 4년을 맞은 박물관의 소장 자료는 고고미술품, 공예품, 동식물 신앙의례 자료 등 41,183점에 이른다. 이중 역사 자연 인문학적으로 가치가 높은 3,768점이 현재 전시되고 있다. 박물관은 제주상징관, 자연사전시실, 제1, 2 민속전시실, 해양종합전시실, 야외전시장, 제주체험관, 특별전시실로 나뉜다. 제주상징관에서는 제주도를 만든 설문대할망 신화와 제주의 시족사, 회를 퍼뜨린 삼성신화 등을 영상 자료를 통해 둘러볼 수 있다. 자연사전 시실은 지질관, 육상생태관으로 구분돼 관람객을 맞는다. 제1, 2 민속전시 실에서는 제주인의 삶과 생활 환경을 살펴볼 수 있다. 해양종합전시실에는 길이 13m 위 브라이드 고래 골격이 전시돼 있다. 국내에서 가장 큰 고래 뼈로 박물관을 찾은 이들이 가장 큰 관심을 보이는 전시물이다. 이 고래는 2004년 태풍 송다가 지나간 뒤 제주시 애월읍 하귀리 가문동 해안에서 죽은 채 발견돼 그 골격을 박물관으로 옮겨왔다. 함께 전시된 고래상, 버 등 대형어류의 표본도 시선을 끈다. 제주체험관에서는 가록과 물허벅들, 기체험 등을 할 수 있다. 정세호 민속자연사 박물관장은 8월부터 시작된 제주도의 숨겨진 꽃 전시 등을 통해 제주의 속살을 보여주는 전시를 이어갈 것이라고 말했다. 최충일 기자 choi.chongil@jongang.co.kr.